합숙을 하고 오늘 행사를 갖고 있습니다.
네.
왼쪽입니다. 떠갑니다. 멀리 갑니다. 담장 넘깁니다. 네.
찰리와는 완전 대조적인 모습을 보여줬습니까? 예.
강민호의 타구가 멀리 가고 있습니다.
아, 커요.
이 타구에 팬들이 기대합니다. 담장 밖으로. 나성범 오른쪽 멀리 가는 타구입니다. 담장 밖으로. <laughs> 오른쪽 떠갑니다. 라인 드라이브 담장 밖 박용택.
그래서 저는 상당히 궁금해요.
왼쪽 이 타구는 오늘 경기 황재균의 투런 홈런.
민병헌은 정말 또 공수주를 다 갖췄습니까?
왼쪽 떠갑니다.
아, 예.
이 타구는 동점 홈런. 이제 두 번째 이닝을 던지게 되고요.
아,
이번에는 높게 떠서 멀리 갑니다. 이 타구가 동점 솔로 홈런입니다. 로사리오 그냥 정명원 선수뿐이었어요. 왼쪽으로 뻗는 타구, 이 타구가 볼 안쪽으로 박경수.
아.
오늘 박경수가 2타점 홈런, 2타수 2안타.
타수비한테 타점 홈런이고 박경수는 지금 꽤 다니까.
지금도 높게 걷어 올렸습니다.
예.
정의윤 솔로 홈런. 김경문 감독 상기된 표정 또 한 번 왼쪽이에요. 또 떠갑니다. 민병헌 넘겼어요. 민병헌 2개 홈런.
이병규 선수한테 하냐고요? 그렇죠. 최정 선수의 타구 멀리 가죠. 담장을 넘깁니다. 최정.
없었거든요.
예. 오, 이번에도 오른쪽 잘 맞은 타구 계속합니다.
넘어가요. 넘어가요.
상단 맞고 떨어지나요?
아,
넘어갔어요. 넘어갔어요.
헬멧이 아주 좋아 보이는데 지금도 헬멧이 좋네요.
예, 높게 뜹니다.
오, 넘어갑니다.
우익수 따라갑니다만은 우측 펜스를 그대로 넘겨버립니다.
이야.
오늘 홈런으로만 석점을 만들어내는 드림올스타. 두 번째로 나이가 많다고 얘기하던데요.
오!
좌측으로 라인 드라이브 타구 넘어갑니다.
오! 이야!
최정 투런.
이야, 연타석의 투런.
요즘은 3구. 자, 이번에도 간다!
오! 오!
간다! 간다!
폴 맞았어요. <laughs> 와!
갑니다! 2대5 연타석 홈런 6대0. 3구 오른쪽으로 높게 뜬 공 멀리 갑니다.
오!
계속 갑니다. 간다! 넘어갑니다.
오!
잘 맞은 타구입니다.
간다!
우측
간다! 간다!
높은 볼 좌측.
오!
자, 이번에도 간다! 간다! 간다!
세 번은 못하겠습니다.
제라드 호잉 오른쪽 갑니다. 제라드 호잉 한화 이글스 복동이 한방.
네. 유강남입니다. 왼쪽으로 높게 뜬 타구입니다. 좌익수 쫓아갑니다. 좌익수 키를 넘겼습니다. 유강남도 달려나갑니다.
능력까지 좋은 활약을 펼치고 있습니다.
왼쪽으로 쏘아올린 타구입니다. 김하성의 타구입니다. 담장 쪽 담장까지 넘어갑니다.
1루와 1루.
좌측 김하성의 타구입니다. 좌익수 뒤로 담장까지 넘어갑니다.
아, 넘어가는데요.
석점짜리 홈런 김하성.
투구를 해가는 모습이죠.
잡아챕니다. 오른쪽으로 담장 밖으로 김현수.